봐봐. 아래 그림은 지름이 삼십 센티미터인 어떤 반원 안에 다른 반원, 반지름 길이가 다른 두 반원을 이렇게 접하게 그린 거래. 그랬을 때 색칠한 거가 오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이구나. 작은 반원의 반지름을 물어봤어. 자, 우리 여기 잘 모르니까 작은 반원의 반지름은 A라고 한번 놔볼까? 그 다음에 큰 반원의, 얘보다 좀 큰 반원의 반지름은 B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A가 두 개, B가 두 개 이렇게 있는 게 삼십 센티미터래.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이비는 삼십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A 플러스 B는 십오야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알려줬으니까 반원은 원의 반이니까 선생님이 이분의 로 시작해볼게. 이분의, 자, 지름이 삼십이야. 그러면 십오의 제곱 파이. 그럼 이거가 제일 큰 반원. 거기서 반지름이 A인 반원은 얘도 역시 반원이니까 이분의 A제곱 파이 빼기 이분의 요것도 B제곱 파이 이렇게 해준 거가 오십 파이가 되겠구나. 그치? 그래서 여기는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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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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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 곱하면 백 이렇게 되겠네. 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우변으로 한번 넘겨볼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자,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에서 백이 넘어오면 백이십오라고 되겠다. 그치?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백이십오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십오라고 나오네. 자, 우리 작은 반지름 요거 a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서 b는 으로 해보고 십오 마이너스 a로 이렇게 이항을 해본 거야. 자, 그럼 여기 있는 b에다가 얘를 슈루롱 하고 놓을 수가 있네. 그러면 백이십오는 a제곱 플러스 b 대신에 십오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자, 그럼 여기 a제곱, 여기서도 a제곱 나올 거야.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두 배 뿅뿅 한 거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삼십 에이 하고 플러스, 자, 십오의 제곱에서 여기 이렇게 넘어오면 얘는 다시 계산해서 백이 되겠구나. 그리고 나서 이로 다 나눠볼까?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플러스 오십은 영 이렇게 될 테니까 여기 십 곱하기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아, a가 오 또는 십이야. 그치? 여기가 오면, 그치, 더해서 십오니까 여기가 십이고 얘가 십이면 얘가 오인데 중요한 건 a는 작은 값이니까 오가 되겠구나. 그러므로 a는 오. 이해가 되겠니?